외국도 보면 이스라엘 같은 경우가 지금 사실은 처음으로 전 국민에 대한 접종을 계속.
아하. 야, 뭐 오늘 또 사람들이 많이 나왔대. 왜 나는 맨날 운전만 할까? 밥만 먹고. <laughs> 아니, 가까운데 지금 음식점이 뭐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. 배는 안 고픈데. 아니, 저기 초밥 15,000원인가 20,000원인가 그래요. 아유. <laughs> 내가 오늘 또 삼창 프라자 간짜장 맛집 가가지고 짜장 짬뽕 간짜장하고 짬뽕하고 두 개 먹었단 말이에요. 13,000원 먹었단 말이에요. <laughs> 아, 참네. 우울하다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진짜 우울하네. <laughs> 내 인생 왜 이래. <laughs> 남는 게 없어. 아, 이렇게 운전만 해. 밥만 먹고 운전만 하고, 아, 우울합니다 아주. <laughs> 자, 봅시다. 타이어는 지금 이제 멀쩡해졌습니다. 이제 안 줄어들어. 255km 뛰었네요 오늘. 252,800원. 카코 카드 똑같습니다. 오늘은 올 카카오만 탔습니다. 올 카카오만 타서 몇 건을 했냐? 32건 했습니다. 32건.
12시 한 40분쯤 시작해갖고 한 6시까지 11만 얼마를 했어요. 18,000원 정도 해갖고 낮에 18,000원이면 괜찮았다. 그랬는데 저녁 때 와, 한산한 거예요. 저녁 때. 예? 수능 끝나고 다들 집에 들어가서 밥 먹나? 그래가지고 12시까지 18만 원 한 거예요. 18만 원. 그러니까 6시간 동안 7만 원 한 거잖아요. 7만 원? 그때 물론 짜장면을 먹었죠. 짜장면 먹고 1시간 걸렸어요. 짜장면 먹고 뭐 먹으러 가고 뭐 하고 하는데 6시간이 아니고 5시간 한 거죠. 5시간에 7만 원. 예, 아주 우울했어요. 근데 막판에 할증 시간대에 7만 원이, 예, 된 거죠. 예. 그래서 딱 목표 금액 채우고 월계동에서 끝나가지고 월계동에서 끝나더라고요. 그냥 잡아 돌려갖고 왔습니다. 아이씨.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자고 또 내일 조금 더 일찍 나와서 내일 또 불금이니까 저녁 때 오늘보다 좀 나오면 좋을 거고, 그 다음에 새벽까지 하면은 45,000원. 오늘 9만원 먹고 돌아간 거거든요. 12시간 늦게 나왔으니까 사납금 잡아 돌려야 되는데 아직 잡아 돌릴, 여력은 있어. 아직 체력도 되고 지금. 근데 오늘만 날인가 뭐. 홍어만 안 먹으면 됩니다. 홍어만. <laughs> 홍어 먹고 제가 막걸리 3병 까가지고 내가. 에휴. 잘 놀다 들어갑니다. 단무지님 감사합니다.